잘라야 냄새가 나지 겉에서는 안 나지.
아우, 그래도 얼굴이 좋아지셨는데?
네, 나는
왜 이렇게 얼굴이 이게 좋은 일을 많이 하니까 좋아하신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그때 어떻게 표창장 받고 잘 걸어 놓으셨을까?
다 났어.
오, 여기 없네?
거의 상 났잖아.
아, 이걸 또 왜 감춰놨을까, 이렇게.
그,
아, 세상에. 아유, 이 자랑스러운 표창장을. 아유.
먹어봐.
자, 오늘은 그러면은 돼지 껍데기로 해서 죽을 하신 거예요?
묵, 묵.
묵을 하신 거야? 아유.
할머니들한테 추억의 음식이고 그게 건강에도 엄청 좋으니까.
이건 뭐예요, 또?
우엉조렸지 할머니들 좋아하는 반찬.
오, 우엉을.
어르신들은 이런 반찬을 좋아해.
아유. 그래요? 아유. 고맙습니다. 잘 계셨어? 잘 안 들리시니까, 그죠?
안 보시게 해도 안
어, 그래도 할머니 오늘 이것저것 좀 챙겨왔으니까 맛있게 드시고, 어, 용돈도 좀 드리고. 아유, 우리 할머니 그래도 건강한 모습 보니까 좋네. 할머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건강하셔, 할머니. 예. 그래도 할머니 어떻게 잘 계셨어? 한 달 동안 아프지 않고? 오늘은 얼굴 좋아 보이시네?
아, 목욕 갔다.
아, 아침에 목욕 갔다 왔어, 할머니?
여섯 시에.
오, 여섯 시에.
저기 이층 집 여자가 데리고 가서 나 혼자는 못 가.
응. 어. 저기 뭐야, 그, 난방은 저희가 기름 이제 가득 넣어드릴 텐데, 따뜻하게, 응? 지내셔. 괜히 또 난방비 아끼려고 또 막 춥게 지내지 마시고, 저번처럼.
목욕할 때 꺼놨다가 지금 와서 캐놨어.
그렇게 하면 할머니 더 난방비가 더 많이 들어가. 약하게라도 틀어놓고 있는 게 좋아. 응? 조절을 좀 할 줄은 알잖아.
어.
빠마는 언제 하셨대?
파마를 못해서 꼴이 이래요.
<laughs>
이장원이 나 단골로 다니는 이장원이 외국으로 관광을 갔는데 사기 구부려 다닌대요.
어. 아이고.
그래가지고 열 살이 있는데 얼굴머리가 이래 꼴이.
아, 우리 할머니 누가 미용봉사, 거기 할머니 가서 빠마하면 얼마 주고 하셔요? 이만 원씩이나 주신다고? 어우, 저기 또 금촌에 계시는 그 어르신들은 그 미용실에서 이렇게 좀 많이 깎아주신다고 하더라고. 그냥도 해주시고.
아니 삼만 원 받는데 이만 원 주고.
아, 그래요? 아니, 우리 문산 지역에 미용실 하시는 분 계시면 이 영상 보면 우리 할머니 좀 파마는 언제 한 번씩 각 해요? 그 기간은? 할머니 두 달에 한 번. 아, 할머니가 지금 나가는 돈도 워낙 많고 월세도 내야 되는데 누가 미용 봉사 좀 무상으로 해주시면 참 좋겠네요. 그죠?
그 여자 이, 이, 야오나 이사하던 지가
아이고, 이십 년 됐어요? 어, 알았습니다. 아무튼 오늘 할머니, 뭐 이것저것 좀 가져와서 사과도 좀 가져오고, 능이버섯, 백수, 해울 한정식에서 밑반찬도 좀 가져오고, 토마토, 해당화, 박카스, 아유.
이건 뭐야?
그 소독, 손소독제인데 누가 그거를 그 후원해줘서 드리니까 할머니.
손만 하는 거야? 저, 저렇게 뿌려가지고 닦으면.
아니야, 손도 하고 다 하는 거예요. 예, 그래도 괜찮대. 어, 뭐 이게 손소독제가 다양하게 쓰더라고, 할머니. 할머니. 아유. 왜 연탄 보일러가 왜 이렇게 썰렁해, 집이? 연탄 보일러 고장난 거야?
이 고단인지 이게 고단인지 모르다. 이거 딱 다 붙었거든요.
음. 음, 연탄을.
응, 다 붙었는데 이게 고단이야.
아유, 어떡하냐, 이거. 어? 할머니 추워서 어떡해. 그래서 지금 난로를 끼고 계시는데 손도 차고. 아유, 참. 그래도 할머니 아픈 데는 없으시지?
네.
응? 어, 너무 추우니까. 아유.
네.
오늘 우리 그 우리 해울 한정식 우리 또 대표님께서 아, 이렇게 반찬을 좀 이렇게 또 후원해 주셨어요.
예. 예.
여기 좀 몇 가지 있는데 할머니 저 좋아하시는 거 한번 드셔봐 한번. 뭐가 있을까? 호박? 호박?
네.
한번 드셔보고. 여기 보니까 할머니 시금치 나물도 있는데 어때? 괜찮으셔? 그리고 이거는 할머니, 자 이거 한번 드, 이거 이게 이게 뭐라고 할까? 우엉?
우엉.
우엉조림인데, 아유, 우리 이시연 대표가 낭만찬 대표께서 이거를 또 할머니 드시라고 해오셨어. 이거 한 점만 드셔봐봐 한번. 하나만.
딸 안 끼워서 못
아유, 어떡해. 아마 담백하고 맛있을 거야, 할머니. 음. 네.
감당 못하셨을
그리고 할머니 이것저것 뭐 사과 뭐 이것저것 가져왔으니까 푸짐하게 드시고 건강도 좀 챙기셔야지, 할머니.
예.
아프면 안 되니까. 어? 그 연탄 보일러는 지금 저 수리하는 사람 왔죠?
네.
음, 알았어요. 아유.
이것도 이거 만든 건데 젓갈로 맛있 홀란데 이거 무릎에 좋다 그러시니까 드세요 이거.
응. 어떻게 저거를 그 돼지 껍데기로 해서 묵을 만들었네.
두 봉지나 주셨어.
두 봉지나 할머니.
할머니.
어디 갔다 오셨어? 아니 근데 언제 또 그거는 또 이렇게 어? 좋아하시나 보다 하도. 이걸 뭐라 그러지? 오란다, 오란다. 그래. 그래도 할머니는 이 관리를 잘 하셔가지고, 응? 한번 드셔보고. 어유, 드셔보세요. <laughs> 뭐 나를 이렇게 봐요, 할머니. <laughs>
맛있어요.